네, 첫 번째 거는 이름이 바이크 vs 아무튼 뭐였나?
네네네.
보머였나?
아니, 뭐 RPG 뭐였는데 이거 이름이?
아닐 거야. RPG 그거 아니.
뭐 하는 건데?
이거 이제 두 팀으로 나눠져요.
네. 아, 그러네.
네네네.
한쪽이 이제 팀 1팀이 해가지고 나눠져서 한쪽이 바이크 타면서 점프대를 밟아서 날아가가지고 이제 점착폭
네. 네.
사람 죽이는 거.
터뜨리면서 상대 죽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아, 되게 어렵네.
아.
이거를 시작해보면 알 거예요. 어디 고립이 돼 있어요. 그걸 막는 사람들은 허공에 고립이 되어 있는데 한 팀이
아, 한 명은 공격이고 한 명은
수비.
공격팀, 한 팀이 수비팀. 그리고 이제 권총만 이제 기본으로 지급되는데 그걸로 오는 바이크 탄 사람들 다 죽이면 됩니다.
아. 이거 RPG는 뭡니까?
아, 우리가 그러네. 우리가 저걸로 죽이는 거야, 바이크.
아, 이 미친.
아.
아, 미친, 우리 왜 방어야?
나
이게 뭐야?
와, 뭐 낙하산도 있다?
왜 우리 왜 빡빡이가 두 명이야?
이거 방어야? 와, 우리 스타일 지린다.
와, 쩐다.
응.
야, 어디야?
와,
하고 이거
여기, 저기 와요.
엄마야.
어디야?
아니 우리
반대쪽이야?
네, 저기서도 오고, 양옆으로.
가자, 가자, 가자.
뭐지? 이게 점프대구나.
아, 오케이. 우선 앞에 있는 점프대 오른쪽 거 왼쪽 거 딱 맡아서 있으면 되겠다.
구멍아, 이거 가면 돼?
그냥 가고 싶을 때 같이 가는 게 좋지. 가능하면은 동시에
벌써 쏘면 되잖아, 이거 예측으로.
나 쏜다?
그냥 쏴도 돼요. 죽는다.
피해 피해
붐!
미친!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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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맞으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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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는다!
붐!
갖다 해가지고
야, 개잘 피해.
빠세!
이 개거지 같네.
너?
야, 저 넘어졌다, 넘어졌다.
아, 없어 헐 누나.
은근히 빠르다.
아, 마문요.
아, 나 오토바이에서 자빠졌어.
잠깐만 망했다.
잘 가세요.
<laughs>
아니, 뭐야, 태어나자마자.
이거야 이거. 알겠지? 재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계속하면 되는 거야?
한번 맞으면 바로 끝나는 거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